지금 저희가 영화가 끝나고 거의 한 시간 가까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.
어머나, 아이고.
시간이 되게 빨리 간다는 생각이 진짜 드네요. 어, 영화를 재밌게 보시고 또 영화에 대한 얘기들을 나누다 보니까 시간이 좀 많이 흐른 것 같은데 그 뭐 관객 질문은 여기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고요. 저는 이 엔딩 씬에서 굉장히 이제 저는 직업이 사실은 기자니까 엔딩 씬을 보면서 참 오만 가지 생각을 다 하게 됐어요. 그 중에서 어떠한 연출이 저한테 굉장히 많은 울림을 줬냐면 그 엄청난 사건이 지나가고 이제 또 다른 사건들이 겹겹이 쌓이기 시작을 하잖아요. 매일매일 매일 엄청난 사건들이 정말 벌어지죠. 그런데 그 광화문 길이 보이면서 다양한 뉴스의 전광판들과 사운드로 이제 뉴스 소리 들리, 들리기 시작하는데 그 모든 것이 그냥 소음 같다는, 소음과 공해 같다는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그러니까 쏟아지는 뉴스에 집중하기보다는 어떤 이야기에 하나라도 좀 차근차근 끝까지 파서 듣고 내가 좀 주체적으로 봐, 보라는 얘기를 하고 싶으신 게 아닐까. 던져주는 얘기가 아니라 네가 알아야만 하는 얘기를 좀 찾아가라 라는 얘기를 그 엔딩 씬에서 해주신 게 아닐까 싶어서 저는 그 부분이 굉장히 좋았고 기자라는 일을 하고 있는 저한테도 굉장히 앞으로의 중요한 방향성을 주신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면서 영화 마무리를 좀 봤고요. 어, 마지막으로 감독님과 배우님께 이제 여기 관객 여러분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릴게요. 우선 김대명 배우님 먼저 인사해 주시겠어요?
네. 아, 일단 시간이 벌써 열 시 반이네요. 이 시간까지 자리 지켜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물론 아까 중간에 나가신 분들도 감사드립니다.
서운하실 거예요, 이제.
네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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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게 아니고 저, 저라도 사실 이렇게 앉아있기가 쉽지가 않은데 우리가 이렇게, 이렇게 가족 같은 분위기로 얘기하지만 좀 사실 시간이 <laughs> 이게 늦은 시간이잖아요.
그죠? 너무 늦었어요. 그럼요.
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집에 가실 때 조심해서 들어가세요.
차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박수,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와, 네, 감독님도.
어, 저도 이제 이 영화를 봐주셔서 그것 자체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영화를 만들면서 이제 항상 관객분들을 상상을 하게 되거든요. 이 영화를 봐주는 사람들에 대해서.
음, 네.
근데 그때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. 그러니까 영화를 두 시간 동안 즐기는 것도 되게 저한테 중요한 일이고, 영화를 본 후에도 지난 두 시간 대해서 후회되지 않는 시간이었으면 좋겠다, 이런 생각을 했는데, 지금 보신 분들한테도 지난 영화를 봤던 두 시간이 후회되지 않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.
음. 아, 그럼요. 여러분 박수 부탁드릴게요. 네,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자리에 남아서 재밌는 얘기, 좋은 얘기 들려주시고 들어주신 가-, 관객 여러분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요. 또 우리 노덕 감독님, 김대명 배우님께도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영화 재밌잖아요. 네. 그래서 주변 사람들이랑 얘기하면서 보면 더 재밌거든요. 오늘 들으신 얘기들을 전해주신다는 생각으로 주변 분들과 또 영화 얘기하실 수 있도록 관람 부탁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조심히 돌아가세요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